최근 산에 발이 묶인 등산객들의 사건이 무서울 정도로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눈사태, 산사태 또는 기타 등등 다른 이유로 등산길이 손상되어 하행로가 차단될 수 있죠. 사람들이 도보로 산 정상에서 탈출할 수 없다면 헬리콥터의 도움으로 구조할 수 있을까요? 헬리콥터는 어디에든 착륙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에베레스트처럼 높은 산 정상까지는 헬기가 날아가지 못하는데요. 여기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저 헬리콥터는 그런 고도까지 올라가도록 설계되지 않았거든요. 자, 먼저 헬리콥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헬리콥터의 비행 방법은 중력에 대항하는 힘인 양력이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비행기가 공중에 떠있도록 도와주는 바로 그 힘이요. 그러나 항공기는 날개의 도움으로 양력을 발생시키는 반면 헬리콥터는 이 엄청난 힘을 만들어내기 위해 블레이드라고도 알려진 로터가 필요합니다. 헬리콥터의 날은 공기를 아래로 밀어내는데 이 때문에 중력의 힘에도 불구하고 헬리콥터는 위쪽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로터가 만들어내는 양력은 공기의 밀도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이 밀도가 높을수록 헬리콥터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일단 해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하면 공기 밀도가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높은 고도에서 숨을 쉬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공기 중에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에베레스트 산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에베레스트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해발 팔천팔백오십 미터에 달하는 이 산 정상의 공기 밀도는 해수면 공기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에베레스트의 공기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양력은 표준적인 해수면 조건보다 세 배나 약하다는 의미죠. 그리고 헬리콥터는 상당히 무거우며 승무원, 승객, 화물의 무게까지 견뎌내야 한다는 점도 명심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렇게 높은 곳의 공기는 헬리콥터를 높이 올릴 만큼 충분히 밀도가 높지 않습니다. 반면 일반 헬기보다 훨씬 높게 날 수 있는 특수 헬기도 있습니다. 이런 헬기에는 더 큰 블레이드와 매우 강력한 엔진이 있으며 엄청 가볍기까지 합니다. 짐작하셨겠지만 이런 헬리콥터를 제작하는 데는 엄청난 돈이 듭니다. 보통 헬리콥터는 평상시 고도 삼천오십 미터보다 더 높게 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장치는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발 팔천팔백사십 미터가 넘는 에베레스트 산 정상까지 도달한 헬리콥터가 몇 대 있었습니다. 처음은 이천오 년이었는데요. 나중에 헬리콥터를 조종한 조종사는 착륙이 가장 어렵고 위험한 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바위 위에 눈에 내리는 건지 빈 공간에 눈 위에 내리는 건지 어디에 착륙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었죠.
또 고공 헬기를 산악지대에 띄우는 조종사들은 다양한 고도를 맴돌며 이륙과 착륙 등의 기동에 얼마나 많은 전력이 필요할지 끊임없이 계산해야 합니다. 또한 기온과 기압도 헬리콥터 비행의 안전성과 연관이 있죠. 게다가 조종사들은 산사태나 눈사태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헬기 착륙을 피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엄청난 경험과 기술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많은 행운까지 필요하죠. 음, 이러한 설명은 왜 헬리콥터가 높은 곳에 뜰 수 없는지에 대한 대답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제가 평소에 헬리콥터에 대해 궁금했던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왜 어떤 헬리콥터에는 바퀴가 달려있고 어떤 헬리콥터에는 스키드가 달려있는 걸까요? 초기 헬리콥터들은 비행기처럼 거의 모두 바퀴가 달려있었어요. 하지만 비상 착륙 장소가 보통 갈아엎은 밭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헬기 앞바퀴가 땅에 파고들 수 있었고 착륙 과정에서 전진하는 헬리콥터는 크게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경사진 지역에선 바퀴가 달린 헬기가 내리막길에서 굴러내려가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스키드는 곧 모든 소형 헬리콥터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헬리콥터는 스키드 덕분에 부드러운 표면과 언덕에 착륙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스키드에는 물에 착륙할 수 있도록 특별한 부유장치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키드는 외부의 짐을 더 싣기가 편하죠. 지상에서 이동하는 경우 헬리콥터는 수레 혹은 지상의 특수 운반 바퀴를 사용하여 옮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헬리콥터가 클수록 스키드가 달린 헬리콥터를 다루기는 더 어려워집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대형 헬기에는 바퀴가 달려 설계되는 거죠. 바퀴는 대형 헬기가 안전하게 활주로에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며 착륙과 이륙하기가 더 편리합니다. 여러분께서는 바퀴 달린 헬리콥터나 스키드가 달린 헬리콥터를 보신 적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그렇다면 왜 헬기에 두 개의 로터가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이 또 생기네요. 헬기 위에 달린 큰 것이 메인 블레이드라는 건 알고 계시죠? 필요한 양력과 움직임을 만들어내니까요. 하지만 꼬리의 로터는 어떨까요? 헬리콥터 끝에서 대체 무슨 역할을 하는 걸까요? 흠, 꼬리 끝 로터가 없다면 헬리콥터는 그냥 원을 그리며 날아다니기만 할 거예요. 헬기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헬기를 공중으로 띄우려면 메인 로터가 움직여서 공기를 아래로 밀어내야 합니다. 그러면 무거운 기계가 위로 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작용에는 항상 반작용이 있다고 하죠? 아니요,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뉴턴 제삼 법칙이에요. 즉, 헬리콥터의 로터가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면 동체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밀리게 됩니다. 바로 그때 꼬리의 로터가 작동하게 됩니다. 로터가 회전을 하면서 거의 수직에 가까운 블레이드 세트는 헬리콥터가 공중에서 원을 그리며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비행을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헬리콥터가 힘없이 공중에서 한 곳에서 회전하며 꼼짝 못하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꼬리 로터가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헬기가 비를 맞으며 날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다른 문제는 그게 허용이 되냐는 거죠. 비는 헬기가 공중으로 떠오르는 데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즉, 날개는 여전히 회전할 수 있으며 추력은 여전히 기계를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반면 비가 내리면 시야는 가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헬리콥터는 시야가 확보되었을 때만 날 수 있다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조종사들은 자신들이 어디로 가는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엄청난 위험을 감수할 게 아니라면 헬리콥터는 비오는 날씨에 격납고에서 휴식을 취하는 편을 선호합니다. 좋아요. 그럼 밤에 비행하는 건 어때요? 사실 빗속을 나는 상황과 같습니다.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편이 더 좋습니다. 수천 미터 고도로 정해진 경로를 비행하는 비행기와 달리 헬리콥터는 훨씬 더 낮은 높이에 머물러야 합니다. 게다가 헬리콥터의 경로는 더 유연합니다. 따라서 헬기가 무언가에 부딪혀 헬기와 승무원, 승객 모두에게 해를 입힐 수 있는 위험이 항상 있기 때문에 어둠 속에서 비행을 피합니다. 또한 어느 날 저는 헬리콥터가 놀라운 묘기를 선보이는 멋진 사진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헬기가 거꾸로 날고 있었습니다. 정말 의심스러웠죠. 포토샵인가요, 뭔가요? 아닙니다. 몇몇 헬리콥터는 정말로 거꾸로 날 수 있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헬리콥터는 엄청난 속도로 회전하는 강력한 로터가 만드는 양력 덕분에 공중으로 떠오르는 거랍니다. 분당 오백 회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헬리콥터가 회전하는 로터 덕분에 공중으로 떠오를 수 있으니 뒤집혔을 때도 떠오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물론 불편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비현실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론상으로는요. 불행히도 대부분의 상업용 헬리콥터는 거꾸로 날 수 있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헬리콥터는 동체와 블레이드를 연결하는 이음매가 너무 약해서 뒤집힌 헬기를 들어올릴 무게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또한 블레이드 자체가 충분히 튼튼하지 않습니다. 헬리콥터가 뒤집히면 블레이드가 기체에 너무 가까이 붙게 되어 결국 충돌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고가 불러일으킬 치명적인 결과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거꾸로 날기 위해서는 헬리콥터를 다시 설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연료와 윤활유가 내부에 제대로 분배되지 않을 테니까요. 어쨌든 대부분의 현대식 헬리콥터는 한 번에 몇 초 동안 전문 조종사의 조종으로 회전 기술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헬기들이 정말 발전되어서 어떤 전문가들은 비행기 추락보다 헬리콥터 추락에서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고 말합니다. 기분이 좀 나아졌네요. 자, 여러분이 오늘 뭔가 새로운 걸 배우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많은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